안녕하세요. 여성 비다시 이목장 주은혜 자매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 여러 교회를 많이 다녔습니다. 그러나 그곳 모두 매주 출석도장 찍듯이 그냥 그렇게 다녔습니다. 결혼을 하고 시간이 지나 큰 아이의 친한 형의 어머니를 통해 예일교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이분이 예일교회를 다닌 후 변화에 대해 듣고 어떤 곳인지 매우 궁금해하며 다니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수료 후 양육반을 하기까지 이전의 교회의 생활에 익숙해져 제 가치관과 생각들 때문에 양육반 시작을 하는 데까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목자님께서는 할 수 있다 응원해 주시며 강력히 밀어붙이셔서 양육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육반 훈련 중 수많은 영적인 방해들을 이겨내고 많은 분들의 기도를 받으며 어렵사리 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방학이 끝난 후 제자학교 신청 기간이 되었을 때 양육반이 끝이 아닌 것을 알기에 또 말씀을 통해 제게 주실 은혜와 변화를 기대하며 망설이지 않고 바로 제자학교를 등록하고 훈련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양육반에서는 올바른 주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기본적인 자세를 배운다고 한다면 제자학교에서의 목표는 주님의 전도 제자가 되어 행복 모임 리더가 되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과연 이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고 의문점이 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훈련 시작 후 몇 주는 너무 혼란스러워 훈련받는데 말씀에 집중되지 않고 다른 생각이 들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강사님께서는 그런 저를 위해 집중할 수 있는 강력한 목소리와 눈빛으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기억에 남는 말씀은 복음 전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이것이야말로 복된 일입니다. 성령님께 제자되기 위해 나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하십시오. 라며 초반에 이렇게 반복하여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런 제 마음을 만지셔서 훈련을 받으며 점점 말씀에 집중하게 되었고, 훈련을 받을 때 강사님의 말씀에 집중하여서는 하시는 말씀을 하나라도 더 듣고 새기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제자학교 과제 중에 큐티하기가 있었는데 초반에는 매우 어려워 큐티가 잘 되지 않아서 목자님께 많은 조언을 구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날마다 아침이 기다려진다의 책 속에서 큐티는 답이 없으며 성경 공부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큐티에 집중이 잘 되지 않을 때 먼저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말씀에 집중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제게 말씀을 통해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동안은 큐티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 잘 못하였는데 이제는 옆에 해석문을 보지 않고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알게 되었고 집중을 하며 큐티 책을 펼 때마다 오늘은 주님께서 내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라고 기대하며 큐티 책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주님과 대화하는 사람이 되었고 힘들 때 성경 말씀을 읽으며 눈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마음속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저를 주님께서 어루만지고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제자 학교를 하면서 행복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베스트와 편안한 마음으로 침묵 중에 복음 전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비록 베스트가 마음을 열지 않고 거절을 하였을 때 잠깐의 어려움도 있었지만 기도로 이겨내고 계속해서 관계를 회복해 나갔습니다. 행복 모임 중 지역 전도, 전도를 나갔는데 제자학교 훈련 전에는 전도지를 나눠주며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하는 것조차 부끄러워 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제자학교 훈련 중에 전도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았고 어떤 마음으로 전해야 하는지 알았기에 웃으며 전도지를 나눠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훈련 중 백지전도를 하러 나갔을 때 잘 되지 않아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후 베스트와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연습을 하며 전하였습니다. 요즘 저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에 대한 나약한 제 마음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변화를 주셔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말입니다. 간절히 기도하기를 주님, 무엇이 저는 그렇게 두렵고 어려워 힘들어 나가 복음 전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저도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주님. 라고 저를 위해 이렇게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즉시 응답도 하셔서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시기도 하셨지만 때로는 때를 기다리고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하실 때도 있었습니다. 제자학교가 처음 시작하는 주 아이들에게도 새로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둘째가 다섯 살이 되면서 형과 같이 같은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었는데 철없는 둘째는 천진난만한 얼굴로 감사하게도 어린이집에 즐겁게 잘 적응해 주었습니다.
문제는 동생과 같이 어린이집을 다니는 큰 아이가 자신이 동생을 챙겨줘야 하는 큰 부담감 때문에 매우 힘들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다녔는데 일곱 살 된 다 큰 아이가 어린이집을 갈 때마다 매우 심하게 눈물을 흘리며 힘들게 갔습니다. 큰 아이가 동생을 받아들이고 마음의 평안을 달라고 기도를 계속하였으나 삼 주가 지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저는 너무 지쳐 그 주 목장 모임 때 목자님께 고백하길 아이의 변화가 없으니 이제 기도를 그만할까 봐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이야기냐면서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계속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자님께서 치유 기도할 때가 온 것 같다 생각하시어 그날 아이의, 아이를 붙잡고 합심하여 치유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 후 그 주 토요일에 마침 머리를 할 때가 되어 아이의 머리를 예쁘게 단장을 해주었습니다. 월요일 등원 차량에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웃으며 올라갔습니다. 아이 담임 선생님이 깜짝 놀라 우와 오늘은 안 울고 왔네 예쁘다 라고 크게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 말에 아이는 선생님 제 머리 예쁘죠? 이제는 울 일이 없는걸요. 저 이제 안 울어요 라고 당당하게 말하였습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에 일하셨으며 아이의 마음을 만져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하길 머리를 새롭게 단장하고 가서 아이의 기분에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하셨고 아이의 마음을 주님께서 변화시키셨다고 믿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훈련 때 영적 방해가 매우 심한 사람입니다. 양육반 때도 그랬듯이 이번에도 훈련 중 방해받을 것을 각오하며 훈련에 임하였습니다. 마귀가 계속해서 제 마음을 흔들어 놓고 제 주변 사람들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그것을 저는 기도로 이겨내고 물리치고 승리하였습니다. 훈련을 받으면서 기도의 힘을 더욱더 믿고 훈련 중 집중이 잘 되지 않을 때도 열심히 기도하였습니다. 훈련은 이 힘든 세상 속에서 주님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하였으며 그것으로 인해 얻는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훈련받는 당일 아이가 열이 나고 기운 없어 아파도 걱정하지 않고 바로 훈련에 임했으며 남편과 심한 부부싸움 후 예전 같았으면 친정으로 바로 도망갔을 제가 그 감정을 추스르고 제게 전해주신 말씀을 기대하며 훈련에 임했습니다. 그리하여 복을 주셔서 아이의 건강을 빨리 치유해 주셨고 다툼 후 인내하고 먼저 손 내밀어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또한 행복 모임 자리에 베스트가 초청되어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리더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고 리더의 자세를 가르쳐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또 훈련받게 하시어 성령님께서 언제나 저와 동행하여 주시고 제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훈련 중 어려워할 때마다 기도해 주신 우리 예일교회 많은 성도 여러분들과 또 아이가 아플 때 주저않으시고 아이를 돌봐주신 집사님, 행복모임 참석해야 하는데 아이 봐줄 사람이 없다 하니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목자님 참 감사드립니다. 행복모임 기간 동안 전도에 힘들어할 때 강력한 설교 말씀으로 전도할 수 있게 동기부여해 주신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어 아직 주님 만나지 못하여 영혼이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 전하여 천국 가게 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제 삶을 이끄시고 항상 동행하시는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